네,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나면 파운데이션에 유분이 있기 때문에 화장이 조금 흐트러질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생활할 때 핸드폰을 댄다든지 뭐 손을 댄다든지 했을 때 이제 묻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파운데이션을 고정하는 역할을 하는 게 파우더입니다. 그래서 파우더를 생략하시는 분들 사실은 많이 계시지만 파우더는 이제 아이섀도우 하는 부분, 볼터치 하는 부분, 우리가 포인트 메이크업 들어가는 부위에는 발라주셔야지만 그 색조가 조금 더 오래 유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 다음에 파우더를 바를 건데요. 파우더도 종류가 이제 몇 가지가 있잖아요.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거는 가루 파우더이고요. 자, 이렇게 이제 파우더가 가루가 되어 있어서 이제 바르기 쉽게 잘 되어 있는데, 단점은 이제 이거는 이제 가루가 많이 날리다 보니까 이제 뭐 주위가 좀 지저분해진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압축시켜서 이제 pressed powder로 만들어 놓은 이런 제품들도 있습니다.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저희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게 일명 이제 연예인 파우더라고 해서 끌레드포 포테에서 나오는 파우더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파우더는 약간 색깔이 약간 핑크빛이 있고 굉장히 입자가 고와서 조금 더 골고루 발려지는 효과가 있고 피부톤이 좀 화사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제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바를 때 브러쉬를 사용하시거나, 자, 이렇게 브러쉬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이런 퍼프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브러쉬로 바르게 되면은 조금 빨리 바르실 수 있는 또 장점도 있고 또 가볍게 발려지는 또 장점이 있고요. 퍼프로 바르시게 되면은 조금 더 꼭꼭 눌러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밀착력이 있게 발라주실 수 있어서 우리가 이 두 가지 바른 거랑 비슷하게 이 두 가지를 같이 발라주셨을 때 훨씬 더 극대화가 될 수 있으니까 한번 써보시고 어떤 게 더 편한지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두 가지를 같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파우더를 묻혀서 이렇게 묻혀 사용할게요. 항상 앞뒤로 묻혀서 지금도 가루가 조금씩 날리고 있는데, 자, 이걸 사용을 해서 이제 퍼프에다가 이렇게 양을 조절하셔서 아니면은 내 손바닥에 양을 조절하셔서 바르시면 됩니다. 제일 처음 바를 곳은 사실 우리가 얼굴의 제일 넓은 부위를 먼저 발라주시면 좋은데요. 특히 이제 쌍꺼풀 있으신 분들은 요 잠시 사이에 이렇게 쌍꺼풀 사이에 파운데이션이 끼어버려요. 요거는 유분 때문에 이렇게 밀려서 그렇거든요. 그러면 끼어 있는 상태로 그대로 파우더를 누르면 이 상태로 고정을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눈두덩이에만 먼저 이렇게 살짝 펴서 파운데이션이 끼어 있지 않도록 펴주시고 주신 다음에 파우더를 먼저 눈에 먼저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넓은 부위에 마찬가지로 얼굴 결 따라서 같이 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파우더를 바르면 가볍게 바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퍼프로 한번 발라볼게요. 퍼프에다가 우리가 이제 파우더를 묻혔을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좀 발리는 곳과 안 발리는 곳이 있기 때문에 손바닥이라든지 아니면 이 두 퍼프를 접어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퍼지잖아요. 골고루. 그런 다음에 얼굴에 꼭꼭 눌러주시면은 골고루 소량씩 발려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까 파우더로 발랐을 때는 이제 가볍게 얹어지는 느낌이었다면 퍼프를 이용했을 때는 더 꼭꼭 눌러주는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콧망울, 콧밑등, 눈 앞머리 이런 데는 조금 더 소량 묻었을 때 발라주시고 많은 양이 있을 때는 넓은 부위 먼저 이렇게 발라주시는 게 훨씬 더 골고루 발려집니다. 특히 눈가 쪽에는 우리가 모공이 없기 때문에 많은 양을 바르시게 되면 이제 흡수가 되지 않아서 오후 되면 갈라져서 여기 주름도 더 패이고 바른 양이 그대로 얹어져 있기 때문에 다른 데는 스며드는데 여기만 조금 겉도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요. 소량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파우더 중에서 이렇게 pressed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가루를 압축시켜 놨기 때문에 이렇게 가루 날림이 없거든요. 이런 것도 발라서 피부 결 따라서 쑥쑥 바르시면 됩니다. 네, 그런 또 편리성이 이제 있어서 이런 pressed 파우더도 괜찮고요. 네, 여기까지는 이제 기본 베이스 들어갔습니다. 샵에서 우리가 받았을 때는 우리가 조금 더 입체감을 넣어주기 때문에 얼굴이 훨씬 더 작아 보이고 사진 찍었을 때도 훨씬 더 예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많이 알고들 계시잖아요. 우리가 얼굴에 쉐딩과 하이라이트 넣는 부위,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파운데이션은 저희가 다 중간 톤을 발랐기 때문에 내 피부에 맞는 톤으로 이제 발라줬고요. 우리가 어둡게 만들고 싶은 거는 어두운 색을 발라야지만 얼굴이 조금 수축해 보이고 뒤로 빠져 보이고 작아 보이는 효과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쉐딩용으로 나오는 이렇게 pressed 파우더가 있는데 요거는 색깔이 훨씬 더 어두운 거예요. 우리 피부보다 한 두 단계 정도 어두운 컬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브러쉬로 들어갈 건데요. 아까 우리 파우더 발랐던 거는 이렇게 넓은 거, 이렇게 브러쉬가 좀 퍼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퍼지면서 발라주셔야지 되는 거고, 이런 거는 조금 덜 퍼지는 거예요. 조금 모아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작은 브러쉬를 사용을 할 거고요. 자, 이렇게 비교가 되시나요?
네, 쉐딩용 pressed powder를 두 톤 어두운 컬러를 이제 브러쉬에다가 양면에 묻혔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제 손등에나 손바닥에 양을 조절하셔서 이 브러쉬에 제품이 골고루 묻도록 만들어 주신 다음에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쉐딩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어둡기 때문에 잘못하면 얼룩덜룩해질 수가 있거든요. 어떻게 바르시냐면 우리가 얼굴을 거울을 봤을 때 이 앞면이 정면이고 옆에가 측면이기 때문에 측면은 여기를 좀 작게 발라주셔야 되시고 앞은 보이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제 밝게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거울을 보시면 정면에서 보이는 부분이 있고 돌렸을 때 옆면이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넓기 때문에 여기를 발라줄 건데, 자, 바를 때는 제일 코가 얼굴의 제일 중심이기 때문에 코에서 가장 먼 곳, 자, 턱선이 있거든요. 턱선을 뒤에서부터 절대 브러쉬 이렇게 바르시면 안 됩니다. 제일 진할 때 여기가 경계가 져버릴 수 있기 때문에 안 되시고 제일 뒤쪽에서부터 앞으로 코 방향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서는 코 방향으로 이렇게 코 따라가죠. 이렇게 오면은 자, 코 방향으로 오되 우리가 턱은 조금 턱이 짧은 것보다는 턱이 약간 갸름해야지 우리가 V라인이 돼야지만 얼굴이 훨씬 더 갸름해 보이니까 여기까지 오지 마시고 옆에 정도까지만, 입술 정도까지만 오셔도 되거든요. 뒤에서부터 코 방향으로 조금 조금씩 오시면 되고, 여기가 지금 제일 넓고 먼 부위이기 때문에 여기를 조금 더 많이 발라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발라주신 다음에 자, 조금 조금씩 앞으로 오면 되고, 여기는 양이 제일 많고 조금 조금씩 양이 줄어서 소량 발려지겠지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는 이제 오다 보니 코까지 거리가 먼데 여기는 관자놀이는 오다 보니 눈썹이랑 눈이 연결돼서 코 중간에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씩 와야 돼요. 여기 눈을 지나갈 수는 없으니까 한 요 정도의 관자놀이와 눈썹이 한 중간 정도 연결. 그 다음에 이마 부분도 이마에서 코까지는 좀 거리가 멀긴 하지만 우리가 이마는 조금 밝아져야지 비율적으로 좋기 때문에 여기는 많이 들어오시면 안 되시고, 만약에 내가 이마가 좀 넓다 하시면 조금 색깔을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뒷면으로 해서 뒤에서부터 코 방향으로 오면 되는데, 자, 어디까지 와야 되느냐? 한 얼굴 한 반 정도가 우리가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이 정도까지니까요. 여기 한 반 정도 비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뒤에서부터 조금 더 앞으로 색깔을 조금씩 묻혀서 양이 줄어들면 앞으로, 네, 이런 식으로.
자, 여기는 관자놀이는 눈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작게 연결해서 내가 이마 부분은 굳이 안 해도 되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도 같이 연결해서 이렇게 발라주셔야지만 얼굴 전체 페이스 라인이 작아 보이고 연결되어 보여서 훨씬 더 얼굴형이 예뻐요. 자, 정면에서 봤을 때 너무 여기까지 침범하시면 안 되시고요. 딱 측면 부분까지만, 정면은 자연스럽게 연결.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자, 얼굴이 훨씬 더 명암이 들어가지게 됩니다. 이 정도 들어가는 거는 내가 평소에 이제 데일리로 이제 하시는 입체 화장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우리가 뭐 무대 화장이라든지 그런 거 들어갈 때는 조금 더 강하게도 넣어도 되고, 멀리서 보셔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윤곽을 살리는 식으로 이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조금 더 입체감을 주고 싶다 하시면은 색깔을 조금 더 묻혀서 양 조절하신 다음에 골고루 묻힌 다음에 같은 색깔을 또 한 번 더 넣어주시면 훨씬 더 효과가 좋으세요. 네, 또 더 진한 색깔을 안 넣으셔도 같은 거를 한 번 더 발라주시면은 훨씬 더 입체감이 삽니다. 자, 턱 같은 경우는 내가 여기가 조금 넓다, 화관이 넓고 이럴 경우에는 뒤에서부터 여기를 조금 더 넣어주시면 되시는데, 보통 이 얼굴도 여기 밑에 보면 턱선 있잖아요. 턱선도 약간 이제 처져서 있는 분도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가볍게 연결해서 지나가는 정도만 발라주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너무 경계가 여기 차이 나는 분들도 있으시니까 그런 경우는 그 옆에까지 조금 자연스럽게 발라주시면 경계가 안 지니까 진하지 않을 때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어두운 색으로 해서 한 군데 더 이제 음영을 넣어줄 건데요. 바로 코 노즈 선입니다. 방금은 이제 넓은 브러쉬로 이제 넓게 우리가 얼굴에 음영을 조금 작아 보이게 넣었다면, 이번에는 조금 더 작은 브러쉬로 이제 코선을 만들어 줄 건데요. 자, 보시면 브러쉬가 이 작은 브러쉬로 여기를 넣기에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 있으니까 좀 넓은 브러쉬를 사용하시면 되시고, 여기는 우리가 조금 더 세밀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좀 작은 브러쉬 사용하시는데, 이 브러쉬로 이렇게 바를 수는 없잖아요. 바르다 보면 눈이나 눈썹 범위를 다 침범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작은 부위는 작은 브러쉬로 발라주셔야 합니다. 자, 코는 여기 위에 콧등과 양쪽에 코벽과 여기 코 밑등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밝은 색깔은 콧등에 이제 발라서 여기가 조금 오똑하게 보이게 이제 들어갈 거고요. 양쪽 코벽을 우리가 어둡게 명암을 넣어서 코가 또 조금 더 높아 보이게 이제 표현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섀도우를 이용해서 이런 베이지 색깔의 약간 우리 피부보다는 어두운 브라운 색깔을 이용해서 코벽을 발라줄 건데요. 너무 붉은색을 쓰시면 코가 조금 더 색깔이 피부보다는 조금 붉으면 안 되니까 조금 베이지 컬러가 약간 있는 색깔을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자, 작은 브러쉬를 항상 앞면, 뒷면, 양면을 같이 발라주신 다음에 손등에나 티슈에다가 양을 조절하신 다음에 발라주셔야지 됩니다. 자, 지금은 어쨌든 색깔을 골고루 제가 퍼뜨렸긴 하지만 지금 브러쉬에는 가장 많은 양이 묻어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바르시면 좀 진하시고요. 항상 코볼 먼저 발라주시면 돼요. 코볼 양쪽에 진할 때 옆면으로 브러쉬 돌려서 반대면으로 해서 코볼을 먼저 발라주셔야지만 되시고, 왜냐하면 이 코 라인 중에서 여기가 지금 제일 넓은 부위이기 때문에 코벽 먼저 발라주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제 코가 보면 눈썹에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절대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요. 코는 코벽 따라 이렇게 쭉 올라오셔야 돼요. 자, 여기서 쭉, 여기는 눈썹 연결해서 조금 튀어나와 있지만 여기가 지금 제일 움푹 들어가 있는 부위고요. 여기서 다시 이제 올라옵니다. 그러면 옆에서 보면은 내 여기 코 등이 있잖아요. 코 등 선이 있는데 이 선하고 평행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브러쉬가 여기랑 똑같이 이렇게. 자, 그리고 아까 우리 발랐던 부위가 연결이 되어야 하고요. 이쪽도 마찬가지 눈썹에서 시작해서 쭉 내려가서 다시 올라옵니다. 앞에서 봤을 때는 나란하게 11자 모양이 될 수 있도록 들어오면 조금 이해가 좀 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눈썹에서 시작해서 여기가 움푹 들어갑니다. 따라서 쑥 들어가셔야 되시고 코 뼈 따라서 쭉 올라오셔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가시면 안 되고요. 코 끝 따라 이렇게 쭉 앞으로 쭉 나오셔야 됩니다. 따라서 쭉, 그리고 앞에 아까 발랐던 코 벽과 연결해 주시면 여기가 삼각형 모양이 됩니다. 여기는 코가 아니에요. 여기가 코니까 여기까지만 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노즈선을 넣어서 훨씬 더 코가 이제 오똑해졌습니다. 이 색깔이 어둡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넣으시면 여기 코가 훨씬 더 퍼져 보이기 때문에 코끝 따라서 이렇게 쭉 올라온다고 생각하시고 넣어주셔야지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코볼이 이렇게 약간 처져졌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여기도 조금 더 어두운 컬러를 넣어주시면 훨씬 더 여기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코선이 훨씬 더 예뻐 보이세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활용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어두운 컬러로 이제 두 곳, 우리 얼굴 전체 페이스 라인과 그다음에 코선, 노즈 라인을 음영을 넣어서 훨씬 더 작아 보이게 이제 만들었고요. 이제 이번에는 반대로 더 밝은 색을 이용을 해서 하이라이트를 넣어서 입체감을 조금 더 돋보이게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피부톤과 똑같으면 자연스럽게 되고요. 피부톤보다 두 단계 조금 더 밝은 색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훨씬 더 입체감이 살아 보이겠죠? 그래서 저희는 하이라이트가 여러 가지 제품이 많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렇게 세 컬러 정도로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이렇게 이제 펄이 없는 것도 있고, 이렇게 펄이 약간 미세하게 펄이 있는 것도 있고, 요거는 색깔이 이제 밝은색, 파스텔 계열의 색깔이 조금 섞여서 있는 것도 있고, 뭐 요새는 구슬 파우더도 있고, 워낙 많이 제품이 많이 있으니까 사용하시는 거를 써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하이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브러쉬로 저희가 발라볼 건데요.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아까 우리가 썼던 파우더 브러쉬고, 요거는 이제 쉐딩 넣었던 브러쉬고, 이제 가운데 거는 노즈 넣었던 브러쉬고요. 요거는 조금 더 넓은 거 하이라이트인데, 요 쉐딩보다는 조금 더 작은 브러쉬인데, 크게 뭐 이거를 써야 된다 이건 없으시니까 브러쉬 중에서 조금 적당한 크기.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작은 브러쉬로 이 넓은 부위를 펴 바르기는 조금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큰 브러쉬로 이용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브러쉬에다가 밝은 색깔을 앞뒤로 이제 묻혔고요. 우리가 얼굴에 T존 부위라고 하는데 알파벳 T를 그렸을 때 이렇게 나오잖아요. 알파벳 T가 나옵니다. 그래서 눈썹은 침범하시지 마시고 눈썹 위로 발라주셔야 되시고요. 여기는 뼈가 약간 좀 우리가 튀어나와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밝아야 되는 부위거든요. T를 그려주시고 이제 이렇게 해서 콧등 따라서 내려옵니다. 자, 주의하실 거는 아까 우리가 여기 노즈 선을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넣으시면은 아무래도 여기에 또 어두운 색을 발랐는데 밝은 색으로 덧칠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조금 브러쉬를 세워서 사용하시면 훨씬 좋고요. 인중 연결해서 입술까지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또 화장을 잘 못하시는 서투신 분들의 조금 그 단점은 항상 브러쉬가 지나간 자국이 보이는 거거든요. 하이라이트 넣었네 라고 티나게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넣고 나면은 위로 우리 얼굴결 따라서 이렇게 퍼뜨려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퍼뜨릴 게 없고 따라서 오시고, 여기도 넣고 나면 흰 선이 탁 생기지 않도록 아래쪽으로 퍼뜨려 주시면 됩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 코 중심으로 해서 빛이 팍 터졌을 때 이렇게 쫙 퍼지게 돼 있잖아요. 근데 우리 얼굴이 이제 둥글다 보니까 위에는 이렇게 크게 쫙 붙고 밑에는 작게 쫙 퍼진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쉽게 저희가 표현을 할 때 계속 중복해서 말씀드릴 건데, 이마는 이제 큰 부채, 이렇게 밑에는 작은 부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이라이트 넣고요. 그리고 또 한 군데가 더 있어요. 어디냐면 눈 밑인데요. 눈 밑에는 우리가 눈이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여기 부분이 이제 그늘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조금 더 밝게 넣어줄 건데, 여기는 우리가 이제 모공이 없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을 바르시면 안 되고 그냥 한 번 정도 지나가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자, 눈 따라서 우리 눈 모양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 부위는 나중에 블러셔 들어가는 자리, 노즈 들어가는 자리, 섀도우 들어가는 자리가 다 있기 때문에 너무 밑으로 내려오셔도 안 되고요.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눈 모양 따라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이라이트와 쉐딩 다 넣어봤고요. 베이스 메이크업이 이제 끝났습니다. 자, 메이크업이 끝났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제 미스트로 조금 고정을 합니다. 맥 픽스 플러스를 이용해서 얼굴 전체에 분사를 할게요. 네, 화장이 훨씬 이제 싹 스며들면서 피부가 촉촉해지고 화장이 들뜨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수시로 이렇게 미스트를 뿌리거나 포인트 메이크업까지 다 한 후에도 항상 미스트를 조금 뿌려주는 편입니다. 처음부터 다 따라하는 거는 조금 어려우실 수 있지만 하나하나씩 이제 배우신 거를 또 활용해 보셔야지만 훨씬 더 화장이 실력도 늘고 더 예뻐지실 수 있으니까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글을 남겨주시고 내 것이 되도록 습득하신 다음에 활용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